<laughs> 오. 네, 아직까지는 소개 안 시켜주셨는데. <laughs>
아, 이런 거 말해도 돼요? <laughs> 저는 람스로 한 10kg 정도를 감량을 했고 한 2년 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이제 람스 하고서 한 18kg 정도 감량을 했었다가 지금 유지는 한 1년 정도 하고 있어요.
와, 18kg.
네. <laughs>
나보다 유지 잘한 사람 젠가?
처음부터 비슷하는 걸. <laughs>
구매한 옷은 너무 많은데? 일단 수영복이 한 10개가 넘고요. 그래서 후기 사진도 거의 수영복으로 많이 올렸어요. 버린 옷은 아직은 안 버렸어요. 혹시나. <laughs> 버리겠습니다. 네. 아, 그걸 많이 했어요, 저. 저 매년 하고 있어요. 연말에 그 365mc에 기부를 하고 있어요. 매년.
저도 수영복도 많이 구매해서 입었고 드레스 같은 것도 좀 많이 사서 입었고 버린 옷은 이제 옷장 정리하면서 좀 커진 옷들은 좀 버리기도 했고 커진 옷 기부하는 것도 한 번 했었거든요. 할 때.
18번. <laughs> 아니요. <laughs> 18번이요.
사람이 반쪽이 됐다. <laughs> 왜냐면 저를 오랜만에 보는 분들은 제가 한 15kg 정도가 빠졌다 보니까 이제는 막 slender가 됐다고 막 이렇게 막 하는데 그 말이 되게 듣기가 좋았고, 네, 그래서 그러니까 말랐다는 소리가 되게 듣기가 좋았습니다.
저는 가장 듣기 좋았던 말보다 드레스 모델을 하게 돼가지고 샘플 촬영을 좀 크게 했습니다. 그게 <laughs> 제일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사진 공유 원하시면은 해드릴 수 있어요. 네.
44번이요.
아무래도 혼자 다이어트 하게 되면은 빠지는 게 한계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람스 하면 확실히 눈에 보이는 부분이 빠지다 보니까 거울로 봤을 때 이제 많이 슬림해졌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사실 몸무게 차이는 1, 2kg지만 실제로 봤을 때는 남들이 봤을 때는 4, 5kg까지도 차이 나 보일 정도로 저는 상체도 되게 많이 줄었던 것 같아요.
저도 이제 혼자 식단하고 뺐을 때는 복부 같은 부분은 좀 많이 빠지는데 팔이랑 여기 막 등살 이런 데가 고민이었는데 5kg 이상 빼도 죽어도 안 빠지더라고요. 근데 맨 처음에 람스 했던 부위가 팔이었거든요. 근데 팔 하고 나서 이거를 내가 여태 왜 안 했을까 <laughs> 싶을 정도로 거의 한 반토막이 나더라고요, 팔이. 너무 만족하는 시술입니다. <laughs> 오, 3번. 저는 무조건 팔입니다. <laughs> 네. 이게 예전부터 팔에 살이 좀 많이 이렇게 있었어가지고 이제 연주할 때 드레스를 입잖아요. 그러면 항상 팔이 <laughs> 드러나고 이거를 피아노 치다 보면은 이게 그냥 출렁거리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팔 람스를 하고 나서 800% 만족을 해가지고 <laughs> 팔을 꼭 할 겁니다. 아, 팔이요? 팔 라인을. 네.
저도 무조건 팔. 무조건. 팔 람스를 하면 부유방이 자연스럽게 빠지더라고요. 저는 그랬는데, 그리고 등 라인까지, 브라 라인. 근데 브라 라인은 사실 뒤에서 보이잖아요. 그래서 뒤는 이모님들이 살을 다 좀 정리를 해주시는 편들이거든요. 살을 필 수가 있어요. 근데 팔은 정리가 절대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람스 팔 진짜 완전 강추합니다.
2번, 2번, 2번.
<laughs> 아니요. <laughs> 없어요. 또 하고 싶어요. <laughs> 또 하고 싶어요.
아, 이걸 왜 지금 했을까라는 후회. <laughs>
빨리.
오, 오.
어려운 길을 가시네요. 37번. 37번. 네.
저도 람스 하기 전에 좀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, 이게. <laughs> 근데 막상 해보니까 별로 막 통증도 많이 저는 없었고, 그리고 하고 나서도 회복 기간도 압박복도 안 입어도 되고 생각보다 너무 빨리 회복이 됐고, 근데 만족도는 너무 높아가지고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, 저는. <laughs> 일단은 되게 지원자가 많은 걸로 저는 아는데 <laughs> 그 중에 이제 저랑 이렇게 빛나님이랑 둘이 <laughs> 돼서 이렇게 인터뷰까지 <laughs> 하게 될 줄이야. 되게 영광이고, 주변 사람들한테만 되게 만족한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인터뷰를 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좀 볼 수 있게 돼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저는 소감은 부끄러워요. <laughs> 근데 유지가 진짜 어렵잖아요. 가끔 진짜 너무 힘들 때도 많고 그런데 좀 약간 보상받는 듯한 느낌 받았어요. 365mc 되게 좋아하는데 <laughs> 뽑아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<laughs>
내가 시술받을 원장님이 좋은 이유?
저는 노원점 최규희 원장님한테 람스를 받았는데요. 저희 원장님 <laughs> 굉장히 미인이시고 <laughs> 여성의 그 라인에 대해서 되게 연구를 엄청 많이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허벅지를 진행할 때도 저는 안쪽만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승마도 같이 할 줄 알았는데 제가 키가 크다 보니까 키 큰 사람이 승마살까지 같이 하면은 자칫하면 골반이 없어 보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안쪽만 했는데 저는 라인에 너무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, 지금. 근데 그때 원장님 말 안 듣고 아마 승마까지 했으면 <laughs> 좀 약간 골반이 없어 보이는 그런 라인이 되지 않았을까.
저는 일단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는 옷 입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<laughs> 그리고 일단 몸의 컨디션도 많이 좋아져가지고 허리랑 이런 데도 많이 아팠었는데 이제 살 빼고 나서 좀 통증도 좀 많이 줄어들고 하니까 이제 그런 몸의 컨디션을 좀 유지하기 위해서도 유지를 많이 해야겠다는 게
이제 드레스 피팅 가끔 해요. <laughs> 그래서 어쩔 수 없이 <laughs> 좀 외부 요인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네, 저는 저 때문에 신부님들 람스 진짜 많이 했어요. <laughs> 실제로. 이거는 진짜 이건 말씀드리고 꼭꼭 싶어가지고.
남자친구 없냐고. <laughs> 그래서 소개시켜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, 막.
노원점으로 막 가.
<laughs> 소개시켜준다고. 근데 아직까지는 소개 안 시켜주셨는데 <laughs> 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네.
맨날 저 오면은 사이즈 잴 때 늘어나면 속상해 하셔서. <laughs> 근데 저는 붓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또 많이 줄어오면 또 좋아해 주시고. 실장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메조랑 카복시 진짜 잘 놓으세요. 주사. 진짜 안 아파요. <laughs> 아, 이런 거 말해도 돼요? <laughs> 나보다 유지잘한 사람 젠가?
오늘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게 돼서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고 유지어터 뽑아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<laughs>
저희 다시 유지 잘 해봅시다. 그리고 람스 고민하시는 분들 꼭 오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.